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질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 안에서도 지도자들의 타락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6절을 쉬운 성경 버전으로 보면 도둑이 도둑질하다가 붙잡히면 부끄러움을 당하듯 이스라엘 백성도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니 왕과 신하들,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사사기도 그렇고 이스라엘의 왕이 다스리던 시대를 보면 말씀을 가르치는 레위인이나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이 없이 나라를 다스리거나 가르침이 없을 때 그 나라와 백성들은 타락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이미 이스라엘의 이전 역사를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남유다의 상태가 도둑이 제발저린다는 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잘 지키고 사모해야 할 리더자들이 먼저 타락함을 하나님은 지적하고 계십니다. 리더자가 타락했다는 것은 그 밑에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이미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좋지 않더라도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자신이 고난을 당할 때입니다. 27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들이 섬기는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을 향하여 나의 전부인 것처럼 살다가 막상 자신들이 그 우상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서만 주님께 얼굴을 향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유익을 주는 것 같은 물질이나 사람, 또 높은 자리를 사모하면서 마치 그것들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것처럼 믿고 따르고 의지합니다. 하지만 실제적 현실 문제 앞에서도 그리고 영적인 문제 앞에서 결국 세상에 내가 가장 의지했던 모든 것들은 그저 흩어져 없어지는 아무 능력도 힘도 되어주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잠시나마 주님을 부르짖게 됩니다. 나를 인도해 달라고, 또 내가 지금 부족하니 나를 이끌어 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나를 만드셔서 주님이 중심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중심되어서 내 것을 해결하기 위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런 헛된 신앙의 모습들을 주님은 오늘 비꼬듯이 28절을 통해서 말하고 계십니다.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네가 믿는 우상이 힘이 있으면 너희들이 믿는 우상에게 도와달라 해라. 그런데 너를 도와줄 우상들은 도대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나를 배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배반한다는 것이 실제로 살아가면서는 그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장 눈앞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당장은 내가 편안하고 내게 유익이 되는 하나님이 죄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그 당시에는 오히려 마음이 즐겁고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불안함은 이제 그 문제가 쌓이고 쌓이면서 내가 믿었던 것들로 나의 고난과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을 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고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말을 듣지 않는 자녀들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30절을 보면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자녀나 내가 직장의 상사가 된 입장에서 아랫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훈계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그 말을 잘 듣고 그 잘못을 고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훈계를 잔소리로만 생각하고 그 훈계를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훈계를 잔소리로 흘려버리는 사람들의 특징은 결국 그 끝을 보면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잘못된 길을 걷게 됩니다. 선지자를 통해 올바른 이야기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들조차 죽임으로 하나님과 완전 대적하는 관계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자식의 배반과 같은 그런 슬픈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에게 행하셨습니까? 31절을 보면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백성들을 홀로 두시지 않고 계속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속에서도 그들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마음은 주님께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유라는 착각 속에서 계속해서 죄를 떠나보내지 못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상태로 변해가는 모습들로 변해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입장이 아니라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사업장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는 갖고 사는데 그 안에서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갑니까? 믿음, 믿음 한다고 우리의 직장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물질이 저절로 생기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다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 것까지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앞에서 해야 할 일은 그저 손 놓고 믿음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실까 기대하고 의지하며 비록 내가 힘든 길을 갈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기에 자신들이 내려놔야 할 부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내 것이 마치 없어지고 손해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입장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편한 것, 눈앞에 보이는 우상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결국 심판 앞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보면서 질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관계 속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매일 꾸중을 듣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바로 무관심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무관심이라는 것은 나와 이제 더 이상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좋은 길을 가든 나쁜 길을 가든 전혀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반면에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면 싫은 소리를 해서라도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 죄가 너무 많으니까 심판할 거야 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를 향한 관심이 아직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무 우상과 돌 우상에게 빌어봐라, 그것들은 지금 일 안 하냐? 라는 식으로 말하셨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사랑하는 내 백성이, 내가 만든 백성이 우상으로 인해서 나에게 떠나가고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빈 껍데기 같은 우상을 섬기는 것을 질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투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출애굽기 20장 5절을 보면 어떤 우상에게도 예배하거나 섬기지 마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나에게 죄를 짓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의 3대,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릴 것이다. 지금 심판받고 있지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질투라는 것입니다. 질투를 다른 말로 하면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내가 예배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기도와 말씀과 멀어졌을 때 때때로 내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지 못해서 벌받고 있나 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아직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이 우선되는 삶이 되지 않았을 때 질투함으로 우리에게 다시 주님을 바라보게 만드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내가 고통을 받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이 모든 상황이 내가 미워서 관심밖의 존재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라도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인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주님의 사랑이 느껴질 때 빨리 주님께로 마음을 돌림을 통해서 이런 역설적인 사랑의 방법이 아니라 완전하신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시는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